<clears throat> 자, 이거 CWCWDT 그 연쇄 시체 폭발 요거를 간단하게 소개를 드렸었는데, 좀 가이드를 찍어 보려고 해요. 좀 이렇게 주의사항들이 몇 개 있어가지고, 일단은 CWCWDT는 요거는 몇 시즌 전부터 계속 했던 거죠. DC 인사이드에서 처음 나왔었고, 여러가지 뭐 세팅들도 있었고 그 버전들이 있었는데 거의 대부분 세팅은 비슷하고요. Gem 세팅만 조금씩 달라요. 근데 저는 예전부터 한 1년? 1년 반 전부터 이제 CWCWDT를 할 때 항상 이제 시체 폭발에다가 연속 주문 보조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화염 폭풍 안 쓰는 버전으로 했었어요. 그걸로 했을 때 이제 냉각이랑 감전을 찍고 이렇게 하면 우버 보스들이 엄청 느려지기 때문에 우버 메이븐이나 우버 사이러스 이런 애들 이제 스킵이 됐었거든요. phase skip이 됐었는데 지금은 좀 여러 가지가 이제 달라졌어요. 몹들 스펙도 달라졌고 아이템 이제 뭐 세팅도 달라지고, 그다음에 지금 현재는 아직 일주일 지났지만 리그 초기 때문에 아이템 가격이 좀 비싸요. 그래서 근데 이제 시불은 시체 폭발하고 시불이 좀 다른데, 시체 불덩이는 보면은 이 시체 불덩이는 시체의 폭발, 시체를 폭발하는 그 피해보다 자체 화염 데미지를 이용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레벨을 엄청 높여야 돼요. 이 gem 레벨 자체를 높여야 되기 때문에 막 강화 4레벨, 각성된 강화 보조 막 이런 거 끼고, 그다음에 군주의 가죽도 껴야 되는데 군주의 가죽도 옵션 잘 봐야 돼서 선택해야 돼가지고 유효 옵이면은 굉장히 비싸요. 그리고 목걸이도 막 용송곤니 시체 불덩이 3레벨 막 이런 거 썼는데 뭐 통솔력을 쓰거나 이렇게 했는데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이 시체 폭발은 시체 자체의 5% 생명력 저거 터지는 거 저걸로 딜을 거의 대부분 하거든요. 기본적인 화염 피해 플랫 데미지 자체가 달라요. 얘는 700이 맥시멈이고 얘는 1100이죠. 그래서 이게 다르고, 아이고, 그리고 얘는 시체의 5% 생명력이고 얘는 시체의 생명력이 4%죠. 조금씩 차이가 나죠. 그리고 얘는 내 주변에서 터진 구슬들이 그 유도탄으로 이렇게 가서 때려요. 그리고 그 시체가 폭발하는 범위가 작아요. 얘는 넓어요. 그래서 퀄리티까지 20 챙기면 2.6%예요. 기본 반경이. 그래서 굉장히 넓고, 그래서 얘는 시체가 터지는 폭발하는 거 그 자체 시체의 생명력을 이용하는 거다. 그래서 얘는 gem 레벨을 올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설명에 잘 읽어보면 폭발이 주문 피해 속성 부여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주문 피해 증가, 주문의 치명타 피해 배율 이런 거 다 안 먹어요. 그래서 이런 거 주문 치명타, 주문 치명타 피해 배율 이런 거 안 먹고 찍어봤자 의미가 없고, 여기도 의미 없어요. 그래서 다 빼는 거예요. 물론 여기 앞댐 있죠. 앞댐 제일 위에 붙어있는 화염 피해, 저거에는 적용이 돼요. 근데 얘는 젬 레벨을 안 올리기 때문에 저게 차지하는 비중이 적어요. 저 데미지가. 그래서 굳이 이런 거 안 찍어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일반 치배 이런 것만 찍는 거예요. 일반 치배는 먹어요. 일반 치배는 일반 치배, 원소 스킬의 치배, 화염 스킬의 치배 이런 건 다 먹어요. 근데 주문은 안 먹는다. 그래서 여기 빼고, 그래서 이렇게 빠진 걸로 여기를 찍고요. 생존 노드 이렇게 하고 여기도 찍을 거예요. 아, 이거 빼야 되는데, 이거는 망령을 6마리 소환하려고 여기 찍어 놓은 거고, 이거 빼고 이제 딜로드 찍어야죠. 이렇게 해주는 거고요. 자, 아이템은 절멸의 빛 60% 감소가 제일 좋고 숫자가 적을수록 좋아요. 이렇게 해주고, 룬 왕관하고 룬 건틀릿 두 개를 써서 수호를 올려야 돼요. 이거는 화석작을 하면 되는데, 초기용 혼동 공명기 1구짜리로 이거 조밀한 화석을 넣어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shift 클릭 한 다음에 한 개만 열어서 이것도 shift 클릭해서 한 개만 나오고, 여기다가 이걸 꽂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걸 우클릭 해가지고 이 룬 왕관하고 룬 건틀렛 베이스템에다가 바르는 거예요. 83렙 이상짜리 베이스 사가지고 아무거나 1카짜리 사가지고 이걸 바르세요. 그러다 보면 퀄리티를 올려놓고 바르면 최종적으로 나오죠. 그래서 여기 뚜껑은 수호 580 이상 최소한, 장갑은 수호 370 이상 이렇게 뽑으면 돼요. 근데 저항 한 줄, 그 다음에 빈 전미 한 줄 이렇게 뜨게 은근히 금방 나오거든요. 그렇게 만들면 되고, 그 다음에 목걸이는 이제 조프의 심장 되게 싸죠. 이걸로 그냥 쓰면 돼요. 이거는 이제 화염 저항도 있고 생명력에 화염 피해 증가도 있고, 적을 제로 뒤덮음, 주변의 적이 제로 뒤덮임, 적에 이제 받는 화염 피해 증가가 있어가지고 좋아요. 모어댐 17% 정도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마음에 묶인 고리, 모든 원소 저항이 컷업된 거 두 쪽 쓰면 돼요.
기폭제는 안 발린 걸로. 갑옷은 그냥 충신해가지고 쓰면 돼요. 일반 방어력 증가 하나 보고 쓰는 거거든요. 6링크는 자동으로 돼 있고, 그래서 빨간색 3개, 녹색 하나, 파란색 2개 이렇게 써도 되고요. 빨간색 2개, 녹색 하나, 파란색 3개 써도 돼요. 여기 영감보조 대신에 치명타 피해 증가 넣으면 되니까 그렇게 해도 되고, 그 다음에 벨트는 뭐 거물, 여기다가 기폭제, 저항 기폭제 발라주면 좋아요. 그리고 쇄도는 뭐 이동 전용 스킬의 재사용 대기시간, 저게 회복 속도가 높으면 좋아요. 75% 이상으로 그냥 구하세요. 다른 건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신발에다가 이 신발에다가 멸망의 속삭임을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멸망의 속삭임이 금빛이 3개 들어가기 때문에 비싸요. 그래서 여기다 넣고 목걸이를 바꿀 때마다 이 전투 분발을 목걸이에다 발라주면 되거든요. 되게 싸요, 전투 분발은. 그래서 이렇게 발라주면 되고, 아이템은 이렇게 됐고, 젬은 여기 무기 6링크에다가는 피격시 시전보조 20레벨에다가, 물론 이거 같이 그냥 렙업 시키면 돼요. 1부터 박아가지고 렙업 시키면 돼요. 얘네는 1부터 이제 키워도 되는 애들. 발굴, 상위 사격공세, 이거는 레벨 1이어도 돼요. 피격시 시전보조, 화염구, 인화성, 벌어진 상처. 이렇게. 벌어진 상처는 감전하고 냉각 더 잘 걸려고 넣는 거고, 이렇게 하면 이제 발굴이 시체 5개 생성, 그 다음에 인화성 저주 걸어주고 화염구로 상태 이상 걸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갑옷 6링크는 연쇄 반응의 시체 폭발, 이거는 처음부터 20렙을 사서 끼세요. 피격시 시전보조 20레벨 20 퀄리티에다가 연쇄 반응의 시체 폭발 20레벨 20 퀄리티 해가지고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뭐 원소 집중, 각성한 원소 집중을 쓰면 더 좋겠죠. 화염 관통도 각성한 화염 관통 쓰면 좋고, 빨간색이면 영감, 파란색이면 치명타 피해 배율, 치명타 피해 증가 보조, 그 다음에 하나는 치명타 증가 보조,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투구에는 피격시 시전보조 20레벨, 이거 20 퀄리티 굳이 안 해도 되는데, 그 다음에 모독, 연속 주문, 암살자의 징표. 암살자의 징표는 퀄리티를 10%라도 발라주세요. 그래야 보스전에서 권능 충전이 충전되거든요. 이게 퀄리티가 없으면 권능이 충전 안 돼요, 보스전에서.
그래서 5%라도, 10%라도 퀄리티 발라주고, 그 다음에 장갑에는 원소의 순수함을 영원한 축복 보조로 넣어주고, 그 다음에 해골 소환은 11렙, 피격시 시전 보조는 6렙 이렇게 멈추세요. 해골이 3마리만 소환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여기서 멈추고 여기 레벨업 버튼 뜨면 우클릭 해가지고 잠궈버리세요. 이렇게 밑으로 나오게. 그 다음에 신발에는 회오리바람 1렙에다가 각성한 집중 유지 시전 보조 5렙에다가 해골 소환인데, 일단은 각성한 집중 유지를 살 돈이 없으면 그냥 집중 유지 쓰다가 각성한 집중 유지를 사면 가시나무 등이라는, 야생 가시나무 등이라는 야수가 있어요. 그 야수를 사가지고 바르는데, 일반 집중 유지 중 시전 보조 요거 있죠. 요거를 끼고 요거를 빼서 야수관으로 가서 만드는 거예요. 야생 가시나무 등을 사가지고 우클릭하면은 도감에 등록이 돼요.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넣고 비타락 각성잼 레벨 1 증가 요거를 넣고 제작하기를 눌러가지고 잡으면 돼요. 근데 이렇게 눌렀는데도 이게 제작하기 버튼이 안 뜬다. 그거는 잡 야수가 하나도 없어서 그래요. 같이 넣고 소환할 잡 야수가 없어서 그런 거기 때문에, 이럴 때는 그냥 야수 있죠. 야수 갑충석 요거 지역의 아이나르 등장 요거 하나 넣고 맵을 그냥 저 티어 맵이라도 아무데나 도세요. 그래가지고 야수를 좀 잡으세요. 그 다음에 다시 오면은 됩니다. 그렇게 해서 레벨을 5까지 올리면 기절 무시가 걸려요. 그리고 발동 쿨 타임도 줄어들어요. 그래서 이게 제일 강력한 아이템인데 이거를 최대한 빨리 맞추는 걸 추천해요. 그리고 여기 서리전멸 이렇게 하고, 플라스크가 중요한데 올로스의 결의는 사용 1회당 충전 소모량이 40% 증가해서 42% 증가까지만 가능해요. 40, 41, 42. 그 외에는 사면 안 돼요. 그렇게 하고 타락한 거 사면 안 돼요. 만약에 타락한 걸 사더라도 충전이 가득 차면 사용이나 효과가 끝나면 재사용, 이런 인챈트가 달리고 타락된 걸 사면 돼요. 근데 20 퀄리티는 돼야 돼요. 막 10 퀄리티짜리 타락된 걸 산다. 그러면 안 돼요. 20 이상 퀄리티.
그리고 모든 원소 저항, 이 비스무트 플라스크 여기다가 효과를 받는 동안 추가 원소 저항 18% 이상으로 달린 걸 사세요. 아니면 만들거나. 그래가지고 충전이 가득 차면 사용하고 이렇게 해주고, 물론 여기다가 접두에 효과 증가가 달리면 좋아요. 지속시간 감폭에 효과 증가 그거까지 같이 있으면 좋은데 그건 아직 못 띄워가지고 제가 이렇게 쓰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또 군주얼이에요. 군주얼. 군주얼 뭐 이거는 그냥 스킬 두 개만 있어도 돼요. 이거 가학성애자랑 뭐 분광심장 두 개만 있어도 되는데 세 개짜리 사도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원소 피해를 써도 되고 화염 피해를 써도 되고 다 써도 돼요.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저항이나 민첩 이런 거를 한 줄 챙기면 좋은데, 일단은 민첩이, 이거 민첩은 또 얘기를 드려야겠다. 일단 저항 챙기세요. 저항을 챙기고, 냉기 저항이든 뭐 원소 저항이든. 여기는 여기서 저는 화염 저항이랑 민첩 챙겼어요. 근데 자, 군주얼 중형에서 플라스크 효과 지속 시간 6% 증가, 저게 패시브 스킬 4개짜리를 만약에 하나 쓴다 그러면 이거 반대쪽은 6개짜리 써야 돼요. 총 합쳐서 10이 되게 10. 그래서 5개짜리 5개짜리 2개 써도 되고 4개짜리 6개짜리 이렇게 하나씩 써도 돼요. 이렇게 해서 찍고 여기 금식하고 응축된 완벽 이렇게 두 개 같이 달린 걸로 해갖고 다 찍고 주얼까지 찍고, 그 다음에 여기도 6개짜리잖아요. 6개 다 찍었어요. 저는 다 찍고 금식 응축된 완벽. 그래서 5구짜리를 2개 써도 다 찍고 5개 5개 다 찍고 4구 6구 이렇게 써도 다 찍고 다 찍고 이렇게 찍으면 돼요. 그렇게 다 찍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저 찍고 이 군단주얼 여기서 잔인한 속박 발바라 여기서 POB에서 요거를 군단주얼 검색할 때 발바라를 넣고 잔인한 속박 발바라 그 선택 드랍다운 메뉴에서 넣고, 그 다음에 agnostic, 여기가 원래 agnostic이에요. 그 agnostic 노드 위치 넣고, 그 다음에 찾아야 되는 옵션이 플라스크 지속시간, 아니 플라스크 충전량 10% 증가, 이게 두 개가 있어야 돼요, 총. 그래서 이거를 검색할 때는 POB상에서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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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클릭을 다 해갖고 다 찍은 상태로 검색기를 돌리면 현재 내가 찍어놓은 노드에 그 옵션이 나오는지 그거를 검색해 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찍어놓은 상태에서 검색을 한다. 그렇게 하고 플라스크 충전량 10%짜리 2개, 그 다음에 민첩 20 요거 하나 있으면 좋아요. 근데 만약에 민첩 20 있는 걸 도저히 뭐 어떻게 검색하는지 모르겠다 그러면 그냥 플라스크 지속시 충전량 10% 증가 두 개만 챙기고 그냥 여기 민첩 왕노드 찍으면 돼요. 이거 노드 하나 차이로 무슨 만캐가 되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얼마든지 이걸 다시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일단은 그렇게 쓰면 돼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직관의 도약으로는 권능 충전하고 이거 막기, 주문 막기, 여기도 하나 찍으면 주문 막기가 챙겨지는데 일단 저는 안 찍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 무조건 필수예요. 주입된 육체. 이거 없으면은 아예 빌드가 안 돌아갑니다. 70레벨 때도 이건 먼저 찍어야 돼요, 무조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플라스크 관련해서, 지금까지 플라스크 관련해서 말씀드렸어요. 이거 군주얼, 군단주얼 다 플라스크 관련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주얼이 칸이 3개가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중요한 건데 두 개는 플라스크 효과 지속시간 9% 이상으로 화염 스킬 치명타 피해 배율이나 원소 스킬 치명타 피해 배율 한 줄 챙기세요. 그렇게 두 줄만 챙기면 돼요. 나머지는 있으나 마나예요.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서 저는 저항까지 챙겼는데 이렇게 찾으면 굉장히 좋아요. 플라스크 효과 지속시간 9% 이상에다가 화염 스킬이나 원소 스킬 치명타 피해 배율 둘 중에 하나 챙기고, 그 다음에 저항까지 챙기면 베스트. 이렇게 하면 전미는 저항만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 액자를 바를 수도 있고, 그 다음 마지막 하나는 되게 중요한데 민첩을 챙기고요. 최대한 많이. 저는 이제 10만 챙겨도 충분히 돌아가니까 그냥 10짜리 썼는데, 플라스크 효과 지속시간 9% 이상에다가 민첩, 그 다음에 원소 스킬이나 화염 스킬의 치명타 피해 배율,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도 괜찮아요. 근데 일반은 좀 수치가 낮기 때문에 어쨌든 찾으면 돼요. 이렇게 조합을 해서 하나 꼭 넣어야 돼요. 민첩이 좀 부족해요. 그래서 민첩 여기서 챙기고, 이렇게 해주면 주얼 3개에서 플라스크 효과 지속시간이 9% 이상이 되잖아요. 그러면 성유에서 원래는 이 전투분발하고 드루이드 의식 이렇게 찍었는데 성유를, 이거 성유 안 써도 무한 유지가 되거든요. 플라스크가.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면. 그래서 성유를 추가 저주를 챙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추가 저주를 넣고 이 신발에다 넣으세요. 멸망의 속삭임. 이렇게 넣고 여기서 인화성이랑 암살자 징표 이렇게 이저주를 쓰는 거예요. 그러면 데미지가 굉장히 늘어나고, 그래서 여기 치배 안 먹는, 치배 노드 안 먹어가지고 손해보는 이거를 이 추가 저주로 메꾸는 거고, 그 다음에 권능, 이거 권능 관련한 딜로드 이걸로 메꾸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여기 완성 다 하고서 이러면 저희가 완성 다 하면 94렙이거든요. 그 다음에는 여기를 찍을 거예요. 99렙까지 여기를 찍을 거예요. 이러면 이제 딜 꽤 늘어나죠.
이렇게 할 거고요. 그 다음에 플라스크도 말씀드렸고, 판테온은 이거를 하면 돼요. 이거를 원시인 수확까지 다 업그레이드하고, 그 다음에 요거 이 저주 효과 감소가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취약성 저주가 걸리면 받는 물리 피해가 이 소환수를 계속 소환하는 과정에서 받는 이 물리 피해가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우리는 이거를 데미지를 자해를 하면서 받는 피해를 MOM하고 생명회생, 마나회생, 생명회생, 전투분발의 마나회생 요걸로 버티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받는 물리피해가 늘어나면 매핑할 때 몹한테 잠깐만 맞아도 빈사 상태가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좀 저주 효과 감소를 챙겨주는 게 좋은데, 그래서 판테온을 챙기고 여기를 찍은 거예요. 그래서 저주 효과 감소 노드, 카오스 저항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여기 꿰뚫기 면역 숙련까지 찍었어요. 근데 이 꿰뚫림 면역은 굳이 안 찍어도 되는데, 만약에 몹에 이제 꿰뚫기 옵션이 맵에 있으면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저는 일단 찍어놨는데 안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찍기 싫으면 안 찍어도 돼요. 저는 이제 조금이라도 덜 죽을까봐 그냥 찍었고요. 이렇게 했고, 이제 설명 드릴 건 다 드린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그냥 돌아갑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맵에 들어가거나 어디 이동할 때, 전직 시험에서도 방 하나하나 넘어갈 때마다 반드시 플라스크가 작동, 1번, 2번 플라스크를 눌러보고 얘가 작동을 하는지 확인하고 도셔야 돼요. 안 그러면 바로 죽어요. 그걸 제일 주의해야 되고, 저는 지금 이거 여기 쿨 타임 돌아가는 속도를 보면은 되게 빠르죠. 이 각성한 원소 집중 유지 시전 보조, 요게 5레벨이 아니면 저보다 느려요. 이게 5레벨이 되면 이제 저랑 같은 속도가 나옵니다. 자, 이거 처음에는 시동 걸 때 마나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발동이 잘 안 될 수 있어요. 근데 그래서 본격적으로 보스 파이팅을 한다거나 그러면 시동을 먼저 걸고 그 다음에 가세요. 초반에는 좀 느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망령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게요. 망령 소환은 따로 영상 올린 게 있는데 그 망령 소환하는 영상 보시면 되는데, 마지막 하나 5마리, 거기 영상에서 5마리만 말씀드렸거든요. 마지막 하나는 여기 광산 야영지에 가셔가지고 광산을 좀 뚫어요. 광산을 잠깐 뚫으면은 광산 그냥 대충 제가 어디를 갔더라? 어디 한 50, 68렙인가 지역에서 잠깐 갔던 것 같은데 여기 근처 어디 갔었어요. 그래서 여기 한 번만 뚫으면 동굴 수호자, 동굴 추적자인가? 동굴 추적자가 나와요. 동굴 추적자하고 고르골 우두머리? 고르골 우두머리, 그 다음에 남동석 과부, 얘네들 중에서 하나 모독 써가지고 망령 소환하면 돼요. 그러면 6마리 됩니다. 그렇게 되고, 더 말씀드릴 게 없는 것 같네요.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군주의 가죽을 쓸 필요 없기 때문에 그런 예전처럼 복잡한 그런 건 필요 없거든요. 세팅이 굉장히 편해요, 이게. 그래서 요거 무기 6링크 한다는 거 그거 알고 계시고.